우리나라 그동안에 다른 문명권에서 한 생각의 결과들을 가지고 살았어요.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런 컵이랄지 뭐 지하철이랄지 우리 문명은 전부 인간의 생각의 결과거든요. 그런데 우리가 먼저 만든 것이 매우 희귀해요. 우리가 먼저 만든 물건이 없다. 먼저 만든 제도가 없다. 이 말은 먼저 생각한 적이 없다는 뜻이고 다른 나라에서 먼저 만들었다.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그동안에 생각의 결과를 수용해서 살았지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살지를 않았단 말이에요. 그동안에 우리 사회는 추격국가로 살았거든요. 추격국가로서 도달할 수 있는 가장 높은 단계에 도달해버렸어요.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는 어떻게 돼요?
국가가 네.
선도국가로 가야 되거든요. 또 우리나라는 종속국가였어요. 그럼 종속국가 다음에는 어떻게 하냐? 좀 더 자유로운 국가로 가야 되거든요.
네.
그다음에 우리나라는 지식 생산국이 아니라 지식 수입국으로 살았어요.
음.
그러니까 지식 수입국으로 도달할 수 있는 가장 높은 단계에 도달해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는 지식 생산국으로 넘어가는 도약을 해야만 한다.
네.
이런 생각의 결과를 받아서 사는 단계를 우리가 전술국가라고 그래요. 생각을 하면서, 즉 판을 짜면서 사는 나라를 전략국가라고 그래요. 그러니까 우리가 전술국가로 살았죠. 지식 수입국으로 살았죠. 생각의 결과를 수용하는 삶을 살았죠. 종속적 삶을 살았죠. 그 다음 뭐예요? 추격국가로 살았죠.
네.
그런데 이런 방식으로 도달할 수 있는 가장 높은 단계에 이미 도달해버렸다.
아.
이제는 이 단계를 넘어서서 전략국가로 가느냐 가지 못하느냐, 지식 생산국이 되느냐 되지 못하느냐, 선도국가 되느냐 되지 못하느냐, 생각을 스스로 하는 나라가 되느냐 되지 못하느냐, 이것이 우리 운명을 결정하게 됐어요.
지금
그런데 이 한계를 가장 먼저 느낀 그룹이 어디냐면은 기업인들이에요.
아.
우리나라 인문학 유행, 인문학자들이 시킨 거 아니에요.
네.
인문학 유행은 기업인들이 시켰어요.
아, 그렇군요.
왜? 기업인들이 감각이 제일 살아있으니까. 기업인들이 삶에 가장 철저하니까. 그래서 기업인들이 한계를 느끼고 이 한계를 넘어서야 되겠다. 근데 그 넘어서는 그 높이는 어떤 시선이 있느냐. 거기에는 인문학적 시선이 있어요. 여기서는 이제 원리나 방향을 제시한단 말입니다.
네.
그러니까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은 상상력이랄지 창의성이랄지 이런 것들이 이제 논의가 되는 거죠. 필요한 것이고. 그러니까 이 단계로 넘어가느냐 넘어가지 못하느냐 하는 것이 우리 대한민국의 운명을 결정할 거예요. 시선의 높이를 올리느냐 올리지 못하느냐, 이것이 이제 우리 운명을 결정하는 단계가 됐다.
네.
그 시대에 해결해야 될 가장 근본적이고 가장 높고 가장 치명적인 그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은 그 공동체가 존속하기 어려운 그런 문제와의 투쟁.